고광민 고광민 골! 서울의 선제골이 나옵니다. 일 대 영입니다.
K리그 슈퍼스타 고광민 선수께서 쿠팡 캠프엔 어연 일로 오셨나요?
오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왔습니다. 엄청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고광민 선수 혹시 오시면서 총 맞고 오셨어요?
네. 아니, 오늘 일하려고 작업복.
아니, 도와주러 왔다면서 이렇게 멀뚱멀뚱 보고 있기만 하실 겁니까?
저는 시키는 건 잘합니다. 안 시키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니, 그렇게 수동적인 분이셨나요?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아, 아니.
<laughs>
혹시 그 축구 하셨을 때 포지션이 어떤 거였어요?
저 사이드 저 아니요, 달리는 포지션.
사이드 미러요?
시키시면 달리겠습니다. 사회 초년생이라 축구만 해가지고 어, 일을 잘 못합니다.
무거운 거 혹시 들 수 있으세요?
예, 들 수 있습니다.
이거 뽀로로 한번 들어보세요.
어, 뽀로로. 어, 이랬어. 어디다 둘까요? <laughs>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아, 잘 넣으시네.
그래도 축구 선수셨으니까 잘 넣으시지 않을까요?
골 많이 넣으셨어요?
한, 한 열 골 가까이?
십 년 동안요?
일 년에 한 골.
아, 일 년에 한 골씩?
<laughs> 일 년에 한 골.
축구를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laughs> 골, 골만 있는 게 최고기 때문에.
아, 저는 그게, 그게 중요해가지고.
그쵸? 골 못 넣으면 기억 못합니다.
탑차 타보신 적 있으신가요?
태어나서 처음 탄 것 같아요. 저는 탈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느낌이 어떠십니까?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네요.
어, 지금 탑차 무시 발언?
<laughs> 아닙니다. 그렇게, 아니, 가운데가, 가운데 자리가 좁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우와, 저도 이거 입고 싶었었어요. 오.
출발하겠습니다.
어.
고광민 선수님 평소에 이 택배기사님들에 대한 인식이 어떠셨나요?
솔직히요.
네, 솔직히 가감 없이.
좀, 에, 엘리베이터 탈 때 좀 불편하긴 했습니다.
아...
<laughs> 급한 일이 있을 때,
기사님 때문에, 기사님 때문에 불편했다, 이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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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쁜 일이 있을 때, 그럴 때만 그렇죠. 네, 평상시에는 괜찮습니다. <laughs>
기사님들은 계단으로 배송해라.
아닙니다. 제가 계단으로 가겠습니다.
쿠팡 평소에도
엄청 시키죠.
와우 회원이신가요?
당연하죠.
결혼하셨나요?
네, 결혼했는데 가족들은 해외에 있어요. 혼자 살고 있어가지고 방 엄청 시키겠습니다. 밥 해먹으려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여섯 살, 네 살.
아, 아니요. 고광민 선수 나이.
<laughs> 저요? 서른여덟이요.
아, 예.
팔팔. 나, 나이가 서른둘이요?
저는 서른둘입니다.
어, 이제 가족분들은 오늘 이제 택배 해보러 체험하러 온 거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힘드시지 않아요?
음, 옛날에 저희가 택배 할 때는 되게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요즘에 상황을 많이 개선해 주셔가지고 많이 좋아졌어요.
네. 네.
그 인식 자체도 많이 좋아졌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일하기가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어, 요즘 택배 시키면은 진짜 빨리 오더라고요, 택배가.
그렇죠. 근데 그 엘리베이터 타는 거 이렇게 불편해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이제, 이제는, 예, 불만 없습니다.
그 주소 알려주시면은 그, 그쪽은 계단으로 갈게요.
네. 예, 절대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전 정말 많은 기사님들을 만나봤거든요.
네.
기사님들이 제일 힘들어 하시는 게 엘리베이터 탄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엘리베이터 이제 걸어 다니겠습니다.
그래서 좀 불편해요, 지금.
탑차, 이 처음 타보신다고 했는데 탑차 승차감이 어떠신가요?
네. 좋습니다. 생각보다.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니, 생각보다 진짜 좋아요.
엘리베이터 때문에 불편했다고 한 것처럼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 아닙니다. 아, 조금, 예, 속이 살짝 니글거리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뭔가 계속 그 예상 외의 답변들만 나와가지고 점점 불편해지고 있어요, 제가.
<laughs>
차가 좀 지저분하죠?
근데 좀, 네, 생기신 거랑 안 맞게 좀 지저분하긴 하신 것 같아요. 바쁘시니까, 그죠? 워낙 바쁘시니까 청소할 시간도 없으시고.
네, 맞습니다. 청소할 시간은 있어요.
<laughs>
와, 근데 지금 봤는데 확실히 축구 선수셔가지고 이 장단지가 어, 어마어마하신데요?
이거는 안 빠질 것 같아요. 축구 은퇴해도.
택배기사에 대해 궁금한 거 없으셨나요?
저희는 어차피 핸드폰으로 그냥 택배 띵 시키면은 택배가 그냥 바로 도착하니까 집 앞에 보면 택배가 항상 엄청 많으니까 쉬지도 못하면서 일하시나요?
그쵸. 이제 엘리베이터도 못 타게 되고 뭐 이런 거 있으면 못 쉬죠.
어, 엘리베이터 오늘 큰일 났다. 엘리베이터 고장나면 진짜 큰일이네요.
생각하시는 거랑 다르게 저희 기사님들은 원하시는 날 웬만하면 대부분 다 쉴 수가 있어요.
어, 어.
왜냐면 그 에이치알그룹 자체의 인프라가 그 정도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날, 뭐 쉬고 싶은 날, 그리고 일하고 싶은 날 이렇게 잘 구분해가지고 워라밸 맞춰서 잘 쉬고 계세요, 다들.
어, 그러면 딱 일할 때는 일하고.
그쵸. 쉬고 싶을 때는 쉬고, 뭐 휴가도 가고 싶으실 때는 한 이 주 전에만 말씀해 주시면은 다들 가시고 계시고.
택배 기사님들도 영상 보니까 수입이 괜찮으시다는데 많이 버시죠?
네네. 어, 이제 기사님들마다 많이 다르죠. 근데 옛날이랑 다르게 요새는 기사님들이 돈을 많이 벌겠다? 요 느낌보다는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더 많아서 수입에 그렇게 의존하지는 않고 있어요.
네. 그래도 그렇게 의존을 안 해도 많이 버시죠? 그래도.
의존을 안 해도 될 정도로는 버시는 거죠.
그러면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일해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저 앞에다가 차 세울 거니까 먼저 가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가겠습니다. 어, 어디, 어디 앞으로 가야죠, 근데? 아, 뛰는 거야 자신 있는데. 저는 항상 저게 걱정이었어요. 아니, 주차할 데가 항상 없잖아요. 그러면서 일하시는 거 보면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주차.
누르시면은 배송할 물건이 세 개예요.
네.
이 P라고 되어 있는 건 비닐이거든요.
네.
이 비닐을 세 개 찾아야 되는데 이 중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찾아야 돼요?
이 중에서 비닐 세 개를 찾아야 되고, 운송장에는 이름이, 고객 이름이 다 안 나와 있어요.
이거 어떻게 찾아? 네.
그래서 주소랑 이백일 호고 요거를 P로 되어 있는 걸 세 개를 찾으면 돼요. 이 중에서. 이 오른쪽은 다 짝수고 왼쪽은 다 홀수예요.
네.
네, 여기 보면은
어, 차 왔다. 빼달래. 아, 그, 그래서 차 이거 항상 타고 계실 때 차 빼달라고 하면 그것도 진짜 힘드실 것 같고.
저 앞으로 냅다 뛰어가시면 돼요.
십이요?
네.
십이? 십이.
여기, 여기 십이 여기 있잖아요.
십이 여기 있잖아요.
네.
<laughs> 십이.
이백일 호예요.
이백일 호. 와, 이거 보는 법을 배워. 이백일 호 있다.
여기가 이 층이니까 이백일 호 한번 찾아보세요.
이백삼 호. 이백일 호.
네.
그러면 보통 요, 여기다 놔요, 여기다 놔요?
그 앞에다 문 이쪽에다 놓으면은 고객이 문 열었을 때 안 보이잖아요.
네.
보통 이제 문 열렸을 때 바로 보이게.
여기다. 됐습니다.
그 다 이백일 호예요.
이렇게 다 이백일 호? 이렇게 겹쳐놔 상관없나요?
네네네. 그렇게 하고 이제 사진 호수가 보이게 찍어야 돼요. 셀카 찍으면 안 돼요.
오.
그래서 완료하면 이제 세 건 완료하신 거예요.
세건 끝. 이제 갑시다. 아, 벌써 숨차네. 오, 신기해요. 제가 이런, 이런 걸 해보다니. 또 이 근처에는 또 많이 있어요?
다 요 동네에 있어가지고.
아, 또, 또 찾아야 돼요?
네네네.
그럼 뭐 오늘 세 개 하고 집에 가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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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거. 아, 그래도 다 정리하신 거죠? 이렇게.
그쵸, 정리하고 온 거죠.
오, 오, 여기 있다.
아, 바로 찾으셨네.
찾았다.
이제 한번 보고 가시면 돼요.
삼, 십일, 여기 홀수. 오케이.
아, 잘하는데?
지금까지는 재밌습니다. 뛰는 거는 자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무거운 물건이 많이 없네요. 많이 없죠? 많이 있어요? 많이 없어요?
아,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laughs> 지금 바쁘세요?
아, 무거운 물건이 저희가 그 기준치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무게 이상 넘어가는 거는 저희 쪽으로 배송이 아예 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가벼운 것만 가져가셨어요.
아, 저요?
네, 네, 무거운 거 많습니다.
네. 한번 가시죠. 어.
오른쪽, 왼쪽. 홀수, 짝수. 십사, 십일. 오케이. 자, 이제 공부됐습니다. 홀수, 짝수.
이제 이거 어플 보시고 거기 물건 몇 개예요?
네. 어, 열여덟 개요.
네, 열여덟 개 찾으시면 돼요. 한 집에 열여덟 개 나오는, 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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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컵에 열여덟 개라고요?
이땡홍이라고 돼 있는 거 열여덟 개 찾아보시면 돼요.
아, 오늘 좀 스파르타인데요?
네. 아까 무거운 게 없다 그래가지고 아, 가벼운 것도 많이 가면 힘들다.
우와. 오, 이거, 이거 무거워. 둘, 와, 셋. 열여덟 개?
이거 하고 계시면은 저기 화장실 한번 갔다 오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올게요.
여섯. 네, 네, 네. 다녀오세요. <laughs> 이거. 오케이. 어.
제가 한번 세봐도 되죠?
네. 열네, 열다, 열여. 오케이. 근데 이거 열여섯 개.
아까 몇 개라 그랬죠? 열여덟 개라 그랬잖아요.
아, 열여덟 개라 그랬네. 아, 오케이. 근데 이거 다 어, 어떻게 들어요?
여기 박스에다 넣어가지고
혼자 할 때는 이건 어떻게 들어요? 이, 저 이거 뭐, 아니요, 제가 들 수 있습니다.
제가 혼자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무겁네.
너무 이렇게 높게 쌓으면은 앞에 시야가 가려져가지고 위험하니까 보통 이렇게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것들은 손으로 잡은 다음에 여기 보면 손잡이 있어요.
네. 아, 네.
손잡이 들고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시면 손으로 하시는 거 잘 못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손으로 발로는 할 수 있는데, 이게, 우와,
물 엄청 열심히 하시네요.
우와, 짜짜짜.
아, 호수, 호수 나오게 찍어주세요.
어, 추워. 큰일 났네? 이거 괜찮을까?
아, 예. 딱 좋습니다.
오케이. 아, 죄송해요.
되게 물건 많아서 힘들게 느끼셨잖아요. 근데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이런 가벼운 물건들이 한 집에 많이 나오면 엄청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좋으세요?
와, 이제 물, 와, 나 물 떨어져가지고 물 식히려고 그랬는데. 큰일 났네. 와, 물 같은 거랑 좀 무거운 거. 와, 열, 열여덟 개나, 진짜. 열여덟 개, 열여덟 개, <laughs> 열여덟 개 본 적 있어요, 열여덟 개? 제가 있어요. 제가 열여덟 개 찾은 거 봤죠? 어딥니까?
여기는 일 층, 이 층, 삼 층 다 있어요.
아, 이거 따로따로?
네. 일 층에 물건 두 개예요.
아, 이거 삼 층, 아. 삼 층. 삼 층 제일 무거운 거네.
원래 무거운 거는 항상 고층에 있어요.
백이요. 이거, 와, 백이요.
어, 뒤로, 저- 뒤로 할 때 계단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 굴러 떨어지시는 분들 많아요, 진 실제로.
네. 이백이라. 오, 반, 반층인데, 이렇게 떠.
여기라.
게임 하시는 거 아니죠?
오케이. 마지막. 네, 삼 층. 오케이. 완료. 이 정도면 잘한 건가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아니요.
네, 여기까지만.
이렇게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 바쁘실 때는 이렇게 막 흔들리시는 것 같은데, 사진 이거 배송 완료 보면은.
아, 집에, 집에 배송된 거?
<laughs> 그쵸.
저희는 그렇게 안 찍어요. 네, 저희는 호수 다 나오게. 딱 그렇게.
정확히.
네.
아, 엘리베이터 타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어느 게 편하세요? 이렇게 주택이 편하세요? 아파트가 편하세요?
근데 사실 이제 택배 하시는 분들이 시간이 어떻게 보면 돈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는 아까 그 선수님처럼 고객들이 불편해하거나 이러면은 피해서 타야 되거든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되게 시간도 오래 걸려요. 근데 이제 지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마음먹은 대로 뺄 수 있으니까 지번 선호하시는 분들 반, 그리고 아- 아파트 선호하시는 분들 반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솔, 솔직히 말하시면 아파트 타시면 엘리베이터 탈 때 약간 불편하세요?
네.
약간 눈치 보이세요?
아, 엄청 보이죠? 네, 엄청 보이고 저는 이제 엘리베이터 탔다가 고, 고객들이 많이 있으면 그냥 내려요.
아, 그래요? 네. 내려서 기다렸다가.
그리고 다음에 제가 기다렸으니까 한번 기다려, 한 번만 기다려달라고 양해를 구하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 오죠.
와, 그러니까.
엄청 눈치 보여요. 심지어 제가 이 층수 눌러놨는데 본인이 그냥 다시 눌러서 취소한 사람도 있어요.
어,
그럴 때 아무 말도 못하죠. 저희 집도 아니니까.
어, 여기 맞죠? 육십오 다시 사. 맞. 네, 똑같이 이렇게 있었어요.
예, 여기 어플이 이렇게 나와서
네. 사, 사람이 계시면 어떡해요? 여기다 그냥 앞에 두고.
하나 계시면
네, 그냥 말씀드리고 아, 여기 앞에다 주시면 돼요.
아, 여기 이렇게. 이거 잘 좀.
이러면 너무 뻘쭘하지 않아요?
어, 제가, 저, 저,
뭐 영화 찍습니까?
아니야, 사진, 사진 찍어야 되는데.
아니, 저, 이게 어디죠?
잘생겼죠?
어, 잘생겼네.
<laughs> 이게, 이게,
아, 여기,
아깝다.
예,
창피하기 아까워.
여기, 여기.
아, 여기요? 어, 이분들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원래 프로 축구 선수입니다.
이거 내가 어떻게 들어줄까?
예. <laughs> 그, 그래야 되나? 죄송합니다. 어.
찍어요.
오케이. 배송 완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와, 이게 진짜 날 더우면은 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아, 지금 딱 좋은 날씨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땀이 나는데
네. 이런 날이 기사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날.
비 와도 와, 문제고. 비 오면 진짜 힘들겠다, 비 와도.
축구할 때도 비 오면 힘들지 않아요?
아, 더운 날씨에 여름에는 비 오는 게 차라리 낫고. 아, 근데 비 오는 거 좋아요, 축구는.
아, 그래요?
약간 이 잔디가 비, 비가 있으면은 공이 더 잘 굴러가고 약간 비가 너무 많이 안 오는 상황 괜찮아요.
아, 골키퍼는 힘들 것 같은데.
네, 골키퍼는 어렵죠. 공격수는 그냥 슈팅 때리기 좋죠.
음,
이백 개 뭐 오백 개 뭐 이렇게, 와, 이렇게 어떻게 해요? 와, 하루에 최고 많이 한 게 몇 개예요? 네?
저는 저 혼자 한 육백칠십 개? 팔십 개?
육백? 와, 그러면 얼마나 걸려요, 시간이?
그러면은 보통 한 저녁 열 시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 이 근처에 택배가 육백 개 이렇게 있는 거야? 거의 동네가?
그쵸.
와, 그렇게 많아요, 택배가?
네. 그만큼 이제 쿠팡이 많이 성장한 거죠. 일단은. 그래서 옛날에는 정말로 막 열 집에 한 개씩 나왔어요. 근데 그때에 비해서 지금 기사님들이 일하기가 되게 좋아진 건 맞죠.
그럼 이게 다 택배 기사님마다 동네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어, 정해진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쉬는 경우에는 그 저희가 백업 시스템이 있어서 서포터 분들이 나와서 일을 대신 해주세요.
네. 네. 네.
근데 그분들은 이제 고정구역 없이 하시는 분들이라서, 근데 또 그런 분들은 그걸 좋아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너무 한 군데만 계속 있으면은 되게 답답하잖아요.
네. 그렇죠.
재미도 없고. 근데 일하는 걸 재미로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다들.
이 차량 같은 거는 회사 거예요? 개인용 거예요?
제 거죠?
아, 그래요?
네네.
이거를 직접 사서,
네. 웬만하면 이제 보통 기사님들이 직접 사셔가지고 들어오시는데, 요즘에는 그 리스도 잘 돼 있어서 그 리스 이용하셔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예. 아, 그래서 좀 개인용이라 더러웠구나요, 차가. <laughs> 차가.
멀리도 해보고, 네. 네.
오케이. 생각보다 안 힘들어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그 기사님들이 기본적으로 힘들다고, 택배는 힘들다고 생각하시고 오셔가지고 요 정도, 어, 겨우, 겨우 요 정도밖에 안 돼?
네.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그러니까요.
네.
생각보다는 저도 이거 딱 그거 번지수 보고 딱딱 한번 진짜 한 몇 개는 알바도 할 수 있을까?
네. 그쵸. 이게
시간은 오래 걸려도 처음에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한 건 한 건 배송하는 게 결국에 이제 내 돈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 더 눈에 확실하게 보이니까 더 잘 하려고 하죠.
예. 그러니까 더 빨리 하- 하게 되고, 예. 차, 차 유리창은 왜, 왜 그러세요?
이거 고객이 제가 차를 이렇게 세워놨는데 차를 이런 데 세워놓으면 어떡해?
네.
하고 팍
아,
아,
주먹을 쳤어요.
진짜요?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깨졌는데 원래 깨져 있어가지고 그냥 가시라고 했어요.
아, 와, 이건 너무 많이 깨야 되는데?
근데 그 사람도 놀랐더라고요.
와,
팍 하고 저 깜짝 놀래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아 괜찮다고, 원래 깨졌다고,
<laughs> 왜, 왜 아무 말 못해?
원래 그 사람이 살다 보면 깨지는 거 아니겠냐고.
아, 와가지고
택배입니다.
피 일.
아, 오늘 처음 하시는 분이라 좀 어설픈데요. 아, 뭔가 도둑처럼 들어와가지고 지금 그죠? 의심받게.
응. 아니 세 분이 막 들어오니까 <laughs> 큰 놀랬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이렇게?
아, 처음에는 다 그렇지 뭐 이제 응, 조금 하면 이제 다, 다 잘해.
잘할 것 같, 잘할 것 같이 생겼죠. 일 잘하게. 어, 지금 이제 좀 적응하고 있습니다.
맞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laughs> 어, 이제
아, 거의 다 끝났어요. 조금만, 네, 조금만 더 하시면 돼요. <laughs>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좀 천천히 하시면서 자기 감 익히시는 게 더 중요해가지고 빨리 하는 건 본인 선택인 거고, 그리고 요즘 기사님들 빨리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어요. 빨리 하- 하려다 보면 이제 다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니까 좀 천천히 하시는 편이죠.
선생? 아, 쉽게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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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초등학교 이제 빨리 맞아. 뛰어 뛰어.
아, 잠깐만요.
빨리 뛰어. 오케이, 완료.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좋네요. 와, 딱 끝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지금
보람차네요. 그래도 처음 치고는 잘한 거 아닐까요?
아유, 잘하셨죠.
그죠?
네, 아, 그럼요.
어, 저도 잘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 뿌듯합니다. <laughs> 재밌었어요, 진짜. 아, 엄청 힘들 것 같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보람차고 생각보다 이게 처음이라 좀 어려웠는데 요령 생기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나름 운동도 되고 제일 즐겁게 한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저기 모였을 때 택배 어, 기사님들 모여 계시던데 이게 원래 일하기 전에 약간 표정들이 다 밝지 않고 약간 어두울 줄 알았는데 이게 뭔가 가족 같은 분위기에다가 다 화기애애하시더라고요, 기사님들이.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아, 오늘 좀 안심되겠다, 재밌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일을 해봤는데 너무 즐거웠고 진짜 잘 도와주신 탓도 있지만 제가 좀 잘한 것도 있고 처음 치고 <laughs> 그래가지고 예, 진짜 뭔가 도움 조금이라도 됐으면 저는 엄청 보람찰 것 같고 너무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아, 제가 오늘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더 짓궂게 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계속 밝게 받아주시고 택배기사님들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이런 것들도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신나게 대답할 수 있었고, 그래서 또 그 좋았다고, 좋은 시간이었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나름 이제 제가 이 같이 택배 하시는 분들, 퀵플렉스 하시는 분들 관리하는 입장에서 되게 뿌듯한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고광민 화이팅! 고광민 누구죠?